다음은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 문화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 이상우 문화관광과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관광과장 이상우입니다. 의정활동에 노고가 많으신 반인숙 조례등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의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안성시 문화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1쪽이 되겠습니다. 법제처 조례 개선 권고사항에 따라 안성시 문화상 심사위원회의 설치 및 운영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고 자치법규 위반 기준 및 알기 쉬운 법령 정비 기준에 따라 조례 일부를 개정하는 사항입니다. 주요 내용으로는 안 제1조 목적조항의 약칭을 삭제하고 제2조의 약칭을 규정하였으며 안 제3조 및 제5조의 두음법칙 적용 및 용어를 순화시켰으며 안 제6조의 2부터 5까지 안성시 문화상 심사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규정을 신설하였고 안 제9조 인용자치법규의 납표 삽입 및 제명 표기를 정비하였습니다. 의안의 비용 측에서는 7조의 부침 미첨부 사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관계법령으로는 양성평등기본법 제21조 규정이 되겠습니다. 예산 수반 사항은 해당 사항 없으며 사전 입법 예고 사항은 2020년 2월 26일부터 3월 18일까지 제출된 의견은 없었습니다. 다음은 4에서 6쪽 신구조문 대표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안 제1조 안성시 문화상 이하 문화상이라 한다를 안성시 문화상으로, 안 제2조 문화상을 안성시 문화상 이하 문화상이라 한다로, 안 제3조 연 1회로를 연 한 차례로, 시장을 안성시장 이하 시장이라 한다로, 안 제5조 제1항에서 자를 사람으로, 제2항 자는을 사람은으로, 안 제6조 2부터 5까지 심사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규정을 신설하였으며 안 제9조 범위 안에서 안성시의원회 실비변상 조례가 정하는 바를 범위에서 납표, 안성시의원회 실비변상 조례 납표로 정비하였습니다. 안성시 문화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비용추계 미첨부 사유서 및 관계법령 등은 7에서 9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이상으로 문화관광과 소관 안성시 문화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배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 실시하겠습니다. 배석하신 측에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직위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위원께서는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박상수 의원님 좀 빨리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튼 알기 쉬운 법령 정부에 따라서 여튼 시민들이 조례를 쉽게 여튼 이해하기 위해서 용어 정비나 이런 것들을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일괄적으로 집행부에서 지금 안이 쭉 들어오지를 않아서 마치 제가 무슨 빨간 펜 선생님처럼 <laughs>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서 오히려 송구스러운데요. 일단 제4조에 수상 후보자 추천이 있어요. 그래서 다만 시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는 제2조에서 규정된 각 부문별 관계기관 및 관내 단체장에게 추천 의뢰할 수 있다 했거든요. 그러니까 추천 의뢰를 할 수 있는 것에 부문별 관계기관과 단체장은 전부 지역 내 소재한 기관들을 얘기하는 거죠.
네. 그렇죠. 예.
예. 그럼 여기 굳이 관내 단체장으로 규정할 필요가 없고요. 제가 판단을 하기에는. 그래서 관내를 삭제하고 그리고 인정할 때에는 인정할 경우로 지금 변경을 하는 게 맞고요. 제5조 수상 대상자에서도 수상 대상자가 안성시에 여튼 3년 이상 거주하거나 관련 기관단체에서 지금 3년 이상 또 활동한 사람이 여튼 대상이 되어지는 거잖아요.
네.
지금 여기에 지금 등록 기준지가 안성시 인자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게 굳이 지금 들어갈 이유가 있을까 싶어서요.
아마 이거는 이제 등록 기준지라는 거는 안성에 태어난 사람을 얘기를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외부 사람이 이제 안성에서 3년만 있다가 이제 탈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을 우려해서 아마 이렇게 해놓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지금 이제 호주제 폐지됐잖아요. 등록 기준지 마음대로 여튼 거주지 상관없이 등록할 수 있잖아요.
네.
그런 의미에서는 지금 이게 전혀 의미가 없어 보이거든요.
네, 지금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 3년 이상 거주하고 또 관련 단체나 기관에서 지금 3년 이상 지금 재직하면서 활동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다고 하면 출생을 안성에서 하든 그렇지 않든 이게 뭔 의미가 있는지 오히려 역차별적인 것으로 좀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수상 대상자 부분 같은 경우에서 일단 또 거주지 기간을 정할 경우에 이제 3년 이상을 했는데 뭘 기준으로 3년 이상인지에 대해서도 불분명 좀 하거든요. 그래서 좀 수상 대상자 같은 경우에는 공고일 현재까지 3년 이상 안성시에 거주하거나 그게 좀 더 분명한 표현일 것 같고요. 등록 기준지가 안성시인자 또는 관내의 직장을 갖고 이것을 아예 삭제를 해버리고 3년 이상 안성시에 소재하는 해당 기관 또는 단체에서 재직하면서 향토문화 발전과 민족문화 향상에 현저하게 기여한 사람이어야 한다. 이렇게 하면은 좀 뜻이 명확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는 것도.
네, 이상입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습니까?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하여 5분 동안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의원님들의 의견을 정리하겠습니다. 안성시 문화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 제4조 수상 후보자 추천은 시장 또는 읍면 동장이 한다. 다만 시장이 필요하고 인정할 때에는 제2조에 규정된 각 부분별 관계기관 및 관내 단체장에게 추천 의뢰를 할 수 있다를 수상 후보자 추천은 시장 또는 읍면동장이 한다. 다만 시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할 경우 제2조에 규정된 각 부분별 관계기관 및 단체장에게 추천 의뢰할 수 있다로 수정하고 제5조 수상 대상자는 3년 이상 시에 거주하거나 등록기준지가 안성시인 자 또는 관내에 직장을 갖고 3년 이상 활동한 자로서 향토문화 발전과 민족문화 향상에 현저하게 기여한 자로 한다를 수상 대상자는 공고일 현재일까지 3년 이상 안성시에 거주하거나 시에 소재한 해당 기관 또는 단체에 3년 이상 재직한 사람으로서 향토문화 발전과 민족문화 향상에 현저하게 기여한 사람이어야 한다로 수정하며 안 제6조의 2 제3항 중 다만 각 부분별 관계기관 및 관계단체장을 다만 각 부분별 관계기관 및 단체장으로 수정하는 것으로 의견을 정리하겠습니다. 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이 계십니까? 없으시므로 질의토론을 마치고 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1항 안성시 문화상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서 수정한 부분은 수정한 대로 나머지 부분은 원안대로 의결하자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